네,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컨텐츠, 네, <laughs> 음양오행 사주 관련돼서 기초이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상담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그런 본질적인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주역이라고 하는 제일 처음에 이제 만들어진 그 사서 삼경 중에 그 삼경에 해당되는 책이 점치는 책인데, 그 책의 기본 출발이 바로 음양입니다. 음양. 우리가 태극기에서도 많이 보다시피 긴 짝대기가 양, 그게 중간에 잘라져 있는 것이 음. 그걸 그냥 음양이라고 하는 걸 그냥 기호로 표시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게 뭐 특별하게 뭔가 다른 게 있다 이런 게 아니고요. 그리고 음양이라는 개념 자체는 어떤 거냐면, 한자를 봐도 아실 수 있겠지만 언덕부라는 부수에 옆에 변양자냐 아니면 그늘음자냐 이게 붙어있는 차이입니다. 그래서 해가 떴을 때 언덕을 중심으로 해가 비치는 쪽이 양, 그 반대쪽이 음이에요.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음양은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무조건 하나예요. 그래서 태극기에서도 보면 가운데 태극 모양이 있을 때 서로 이렇게 약간 섞이는 듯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음양은 계속 변합니다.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서 또는 주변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변해요. 근데 이제 자꾸 이걸 이제 구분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음양을 자꾸 떼서 생각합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남자는 양, 여자는 음. 그럼 그냥 남자는 다 통짜로 양이고 여자는 통짜로 음이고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남자는 기본적인 성향이 양인데 그 안에 음적인 성향이 또 있어요. 근데 그게 발현이 덜 되는 것뿐이고, 여자는 음인데 기본적인 성향은 그 안에 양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대표적으로 극명하게 갈리는 때가 언제냐면 이제 갱년기 때 갈려요. 왜? 저 남자가 왜 갑자기 수다스러워지고 <laughs> 이상해지고 막 이런 게 나오죠? 왜 그러냐면 원래 본질이 양이었는데 음이 눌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감춰져 있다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다가 이 양의 기운이 떨어지잖아요. 나이 먹고 이제 슬슬슬슬 여러 가지 양을 계속 썼으니까 양의 기운은. 그럼 이제 감춰져 있던 음의 기운이 발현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양이 80이고 음이 20이었는데 양을 자꾸 써가지고 점점 점점 줄어서 얘가 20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똑같잖아요. 비슷하죠? 그러다가 얘가 이제 10으로 떨어졌어. 그러면 이제 여성스러운 성향이 막 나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죠. 갱년기 지나고 나면 갑자기 이게 무슨 장군감도 아니고 왜 갑자기 이렇게 <laughs> 막 세게 나오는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그런 나이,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도 그렇지만 모든 사물이 다 그렇습니다. 아침에 해 뜨면 나무를 중심으로 그 그림자가 움직여서 우리가 해시계나 이런 걸 하듯이, 그리고 그림자의 길이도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모든 물상론이나 이런 걸 볼 때 기본적으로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보시면 안 됩니다. 다 음양이 섞여 있고 그 중에 어떤 것이 더 많이 영향을 주고 있고 그에 따라서 어떤 형태로 표출되는지를 봐야 돼요. 또 하나, 나무를 저희가 주로 예를 들어서 많이 할 때 갑목, 그럼 아, 양의 나무, 큰 나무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을목, 을목은 풀, 꽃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그건 다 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음도 뭉치면 양의 기운을 가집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이렇게 나무 짝대기 같은 거 하나를 이렇게 딱 부러뜨리면 잘 부러뜨려요. 두 개도 할 수 있죠. 이게 100개가 되면 못해요. 그건 양으로 바뀐 거예요. 음이 모여서. 근데 갑목은 원래 통째로도 잘 안 부러져요. 그죠? 근데 갑목은 그러니까 모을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자, 나이 먹어서 죽은 나무는 아무리 두꺼워도 금방 쓰러집니다. 잘라지고. 그래서 원래 이제 <clears throat> 저도 명리학 공부할 때 처음에 그랬지만 음양오행 그러면 되게 쉽게 이해를 해요. 예. 눈에 보이고 사물에 영향을 연관지어서 생각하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내가 그걸 되게 잘 이해하고 있다라고 보통 사람들은 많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명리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그런 귀납적인 학문이다 보니까 그런 걸로 다 만들어져 있어서 더 그걸 쉽게 이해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섞여 있는 음양과 오행의 본질적인 내용을 세세하게 분석해보는 게 대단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새 계속 물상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물상론을 정말 맘먹고 공부를 좀 하셔서 사물들을 이렇게 구분하는 방식을 스스로 본인의 방식으로 터득을 하시면 명리학 공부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음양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드렸습니다.